몽쉘통통조의 발표를 맡은 정치외교학과 조연아입니다. 저희 조는 다문화 지형도를 의식주를 주제로 하여 발표를 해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의와 식에 이어서 이번 주는 주를 주제로 다문화 지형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를 보시면 먼저 한국의 전통 건축 양식이 일제강점기 시대를 통해 변화한 점을 주 다문화의 역사로서 알아보고, 그 다음 외국인이 한국에 거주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건축 양식이 우리나라에 지어진 형성 배경과 사례를 일본식, 이슬람식, 중국식의 건축 양식을 순서대로 말씀드린 후에 현재 다문화 건축 양식 대처 및 미래의 주 다문화 전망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다문화의 역사입니다. 1910년 8월 22일 한일합병조약 체결로 인한 일제강점기 시대가 시작되면서 1910년에서 1945년 사이에 한국에서의 건축활동은 일본의 건축 문화의 연장으로서 일본이 급속히 성장하고 있던 서구 문화가 그대로 이식되던 시기였습니다. 대표적인 건물로 왼쪽에 보이시는 경성우체국은 현재 서울 중구 충무로 1가에 위치한 서울중앙우체국입니다. 그 옆에 구조선호텔은 1914년 조선총독부가 건립한 근대 건물로 이 건물은 전혀 일본식이 가미되지 않은 순수한 서구식 건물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신세계 조선호텔로 역시 서울 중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르네상스식 건축의 아류 또는 절충주의 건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양식적 표현이 전혀 보이지 않는 합리주의적 건축의 최초 시도는 남대문역 구 경성상공장려관으로 지금의 대한무역진흥공사 구사옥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실로 미루어 한국의 주 다문화 역사는 일본 건축의 식민지적 연장이 그 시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 다문화의 형성 배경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식 건물입니다. <clears throat> 서울은 일제강점기의 식민 지배와 가장 관련 있는 곳으로 특히 중구 쪽에 많은 일본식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은행과 경성부청은 지금의 한국은행과 서울시청으로 다 일제 식민 치하에서 건축된 것들입니다. 각각 사적 제280호, 등록문화재 제52호로 지정되면서 현재 문화재로서의 가치에 관해 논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군산입니다. 군산시의 경우 일제강점기에 호남평야에서 수확된 쌀을 반출함으로써 번창해 1만 명에 가까운 일본인이 살았습니다. 군산시는 일본인들이 거주했던 일본 가옥을 보존을 지원하고 역사를 체험하는 교육의 장소와 더불어 관광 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포항은 일제강점기 시대의 어업의 중심지였던 곳으로 많은 일본인이 거주하였고 현재도 28채의 일본식 가옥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곳 역시 관광지로 개발하여 거리를 보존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슬람식 건물입니다. 고려시대의 아랍 상인들과의 왕래가 토대가 되어 1920년대에는 이슬람 양식 건물들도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으로 인해 한국으로 대거 무슬림인들이 들어오면서 한국에도 이슬람 사원이 건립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태원, 부산 금정구, 인천 남구에 이슬람 사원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부산 이슬람 사원의 전경입니다. 이곳은 인천에 있는 이슬람 사원인데 주차장 면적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작년에 건축 허가 취소를 통보받았다가 올해 인천 아시아게임 경기에 아랍권 국가들이 불참할 것을 우려해서 기사회생하였다고 합니다. 이곳은 이태원에 있는 우리나라 최대의 이슬람, 최초이자 최대의 규모의 이슬람 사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식 건물입니다. 1882년 임오군란 때 청나라 상인들이 한국에 들어왔고 조선 상인과 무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인 1884년에 인천시 선린동 일대에 중국 거주지가 형성되었고 현재 차이나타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는 중국 산둥 출신인 화교 출신이 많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화교 중상학교도 있습니다. 한국의 주 다문화의 미래입니다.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 시대의 아픔을 가지고 있어서 유난히 일본식 건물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의 잔재를 없애고 한국만의 양식으로 재개발해야 한다고 건물을 지어야 한다는 주장과 일제강점기 시대는 어차피 우리의 부정할 수 없는 과거로 인정하고 보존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솔직히 이는 한국인에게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없애기보다는 이를 보존하고 대신 아픔을 잊지 않는 상징물의 역할로서 나아가야 한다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현재 국내 체류 외국인 비율은 우리나라 인구의 3%를 넘는 수준입니다. 이는 적지 않은 수로 한국도 점차 다문화 사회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각국의 특징을 가지기보다는 여러 나라의 거주 다문화를 통합한 경계 없는 건축 양식이 되어간다는 것이 현재 주 다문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